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비에이치아이가 최근에 주가에 대한 가파른 반등 이후 현재 이 4만원 고점을 만든 뒤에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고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현재 이 비에이치아이 지금 이 조정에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결국에 현재 이 4만원을 뚫어준 뒤에 주가에 대한 반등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조정을 받았을 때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를 고민하셔야 될 종목이지 현재의 주가의 조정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왜 이 비에이치아이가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는지, 그동안 대응은 어떻게 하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볼 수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모두 이야기 드릴 테니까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현재 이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주가에 대한 반등이 가파르게 이어지고 있는 상태이죠. 이렇게 주가에 대한 반등이 가팔라진 이후 실적을 바탕으로 주가에 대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결국 여러분들이 현재 이 비에이치아이를 바라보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실적입니다. 단순히 테마를 통해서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는 게 아닌 실적 바탕으로 주가에 대한 대세 상승을 시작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실적이 끊기지 않는다, 주가에 대한 반등이 다시 한번 나올 수밖에 없다고 보셔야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현재 이 비에이치아이 수주에 대한 행진이 이어지고 있다는 기사가 보이실 텐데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여기 기사 내용을 보시게 된다면 2023년 재작년 수주액이 4천억 정도 되었으나 2024년 작년 매출이 총 1조 3천억으로 1년 사이에 수주 금액이 3배가 넘게 성장을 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1998년 창사 이래 역대 최대 실적을 찍은 상태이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현재 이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는 2023년 실적 대비 2024년 실적이 3배나 넘게 올랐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반등은 있을 수밖에 없는 상태이고, 올해 역시 역대 수주 계약들이 이어지고 있는 만큼 주가에 대한 반등이 가팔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현재 올해 계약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느냐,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최근에 이 사우디에서 3천억 규모의 수주를 성공한 상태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기사 내용 밑으로 내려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사우디에서 루마2 그리고 이 나이리아2 각각 3기씩 총 6기에 대한 복합 화력발전 공급 계약이 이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현재 이 비에이치아이 다시 한번 사우디에서 4월 1,600억이 넘는 화력 발전에 대한 수주를 다시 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기사 내용 밑으로 내려보시게 된다면 라빅2에 대해서 6기 규모에 대한 공급 계약이 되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현재 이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는 약 3천억에 달하는 사우디의 복합화력 발전 공급 계약 이후 4월에도 추가적인 공급 계약이 있었고요. 최근에 이 단건으로 가장 큰 공급 계약이 되었던 현재 이 4월 기준 5천억이 넘는 발전 설비에 대한 공급 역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기사 내용 밑으로 내려보시면 현재의 공급 계약, 필리핀의 전력회사와 공급 계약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이 마지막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3월 기준 일본과도 이 복합화력 발전에 대한 공급 계약이 되어 있는 상태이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현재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는 실적에 대한 호재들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상태이고요. 현재 6월까지 반기가 모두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거의 1조 원에 달하는 공급 계약이 되어 있는 만큼 이 실적이 계속해서 이어지게 된다면 올해 역시 다시 한번 2조 원이라는 역대 최대 수주 계약을 따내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현재 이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는 실적을 바탕으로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주고 있고, 앞으로 이 전력 소모량 같은 경우에는 AI 산업에 대한 발달을 토대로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산업 전반적인 호재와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태라고 보셔야 되고요. 다만 이렇게 이 호재들이 나오게 되더라도 고점을 찍은 뒤에 단기적인 차익 매물과 함께 조정은 당연하다고 보셔야 됩니다. 주가가 이 완만한 상승을 하는 게 아닌 기대감을 통해서 주가에 대한 반등 이후 다시 한번 실망 매물들이 나오고 주가에 대한 조정이 발생하지만 저점을 점진적으로 높여가고 고점 역시 전 고점을 뚫어주는 이렇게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할 때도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만큼 여러분들이 현재 이 4만원 단기적인 고점을 찍었다고 보셔야 되고요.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냐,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을 먼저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으로 이 실적을 바탕으로 주가에 대한 반등이 이어질 수 있는 현재 이 비에이치아이 대세 상승을 시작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방향성은 확인을 했고, 현재 이 고점을 찍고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는 동안 돌발적인 악재가 나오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저점을 찍은 뒤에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4만원을 뚫어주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현재 이 고점에서부터 매물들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만큼 거래 대금이 확실하게 늘어줄 필요가 있다고 보셔야 되지만, 앞으로 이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게 되었을 땐 여러분들이 비중을 조금씩 줄여가면서 저점에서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셔야 됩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순매수 체결량과 함께 매도 체결량이 얼마나 많은지 이걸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현재 이 매수 체결량이 많아지게 된다면 당연히 주가에 대한 반등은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매수 체결량이 줄어들게 된다면 비중을 조금씩 줄이면서 현금을 확보한 이후 앞으로 이 3만원 현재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할 때 저항을 조금 받고 주가에 대한 반등 이후 지지를 받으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갔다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 3만원 가격 같은 경우에는 매수와 매도가 굉장히 많이 일어난 가격대이기 때문에 주가가 이 고점에서부터 조정을 받게 된다. 이 당시 매수하지 못했던 물량들이 다시 한번 추가적인 매수세로 유입이 되면서 충분히 지지를 받아줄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비에이치아이 보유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오더라도 너무 걱정할 필요 없이 3만원 위에서만 지지를 받는다. 충분히 홀딩 이후 반등을 노려볼 수 있다고 보셔야 되고요. 이때 단기적인 대응을 이어가실 분들이라면 앞으로 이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오는 동안 당연히 매수 체결량이 줄어들게 되겠죠.
그때 여러분들이 비중을 줄여가면서 현금을 확보한 이후 3만원까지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은 이후 매수 체결량이 늘어나게 되었을 때 저점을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이 매도했던 물량만큼 다시 한번 매수를 하는 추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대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주가가 4만원 가격대까지 올라오게 되었을 땐 거래 대금이 확실하게 늘어줄 필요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거래 대금이 늘지 않은 채로 다시 한번 조정을 조금 받는 듯하다. 특히 이때 매수 체결량이 줄어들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당연히 4만원 가격대에서부터는 다시 한번 비중을 줄일 수 있는 가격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리자면 현재 이 비에이치아이 보유를 하고 계시면서 장기적으로 바라보고 계시는 분들, 앞으로 이 3만원이라는 가격을 깨고 내려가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대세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실적에 대한 호재들을 보면서 신고가를 노려볼 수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되지만, 무작정 홀딩보다 추가적인 대응을 통해서 수익을 꾸준히 이어가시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앞으로 이 매수 체결량과 매도 체결량을 보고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오게 되었을 땐 일부 비중에 대한 매도를 통해서 현금을 확보한 뒤에 주가에 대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매수 체결량이 느는 걸 보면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혼자서 대응을 하시면서 제가 꾸준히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이 실시간 대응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소통방을 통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추가적인 호재나 악재, 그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셔야 될 구간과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까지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여러분들이 숫자 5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소통방에 대한 초대와 함께 이번 6월 강한 호재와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 있는 현재 6개월 이상의 횡보와 함께 매집을 통해서 제2의 비에이치아이가 될 히든 종목 역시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이 종목 차트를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최근 이 저점 바닥을 찍은 뒤에 6,000원 위에서 지지를 받고 만원 구간에서부턴 저항을 꾸준히 받고 있는 상태이지만, 차트를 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현재 바닥까지 내려와서 횡보를 거치면서 충분히 매집이 일어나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이 대세 하락을 끝내고 주가가 이 최저점 바닥까지 내려온 상태에서 현재 대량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차트를 주봉상으로 보시게 된다면 확실하게 이 바닥을 찍고 이평선들에 대한 밀집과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준비하고 있다는 게 보이실 텐데, 이렇게 이 바닥을 찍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있겠죠. 현재 이 매수를 하고 있는 주체가 어딘지를 보셔야 됩니다. 현재 여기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외국인과 기관들에 대한 매수세가 굉장히 꾸준히 일어나고 있는 상태이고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연기금, 국내에서 가장 큰 기관의 꾸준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 기관과 외국인들의 대량 매수와 함께 현재 이 개인들에 대한 물량들이 모두 뺏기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추가적인 매집과 함께 물량에 대한 확보가 되게 되었을 때 본격적인 반등 나와줄 수밖에 없다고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현재 이 저점에서부터 꾸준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이유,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현재 2022년 이후 실적 자체에 대한 성장이 꾸준한 상태입니다. 2025년 올해 역대 최대 실적에 대한 기대감 역시 굉장히 높은 상태이고 이미 1분기 실적 자체가 역대 최대 1분기 실적을 찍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현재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역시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부채 비율 역시 10%를 유지하면서 굉장히 낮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 부채 비율 자체가 굉장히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부채를 통해서 발생하는 부채 비용에 대한 부담이 적죠. 그렇기 때문에 이 순이익 역시 꾸준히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렇게 이 매출에 대한 성장과 함께 순이익이 굉장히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유보율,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비율 자체가 굉장히 높은 상태이고 2024년 작년 연간 보고서 기준 5만 퍼센트를 달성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 역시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렇게 이 실적에 대한 성장과 함께 부채 비율이 적고 유보율이 높은 재무가 굉장히 탄탄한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이 외국인과 기관들에 대한 꾸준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되고요. 앞으로 충분히 저점에서부터 매집 이후 본격적인 반등이 시작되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현재 1차 목표가 전 고점이었던 2만원까지는 여유있게 가져갈 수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앞으로 이 본격적인 반등이 나오게 되었을 때 이 만원 가격을 뚫어준 이후 여러분들이 1차 목표가 2만원까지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리고 현재 이 저점, 주가가 눌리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바닥에서부터 매수를 할 수 있는 가격은 어디인지, 역대 최대 실적을 토대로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이번 히든 종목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실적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현재 이 저점, 바닥 대비 최소의 2배에서 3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히든 종목 역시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현재 600분이 넘게 계시는 소통방을 통해서 단타와 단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스윙 종목들 역시 100% 무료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기 날짜를 보시게 된다면 5월 26일 필옵틱스를 시가 매수 이후 손절가와 함께 목표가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전 8시 32분에 이야기 드렸다는 게 보실 거고요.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린 이후 오늘자 이 필옵틱스 충분히 주가에 대한 반등을 강하게 해주었다는 게 보실 겁니다. 차트를 여러분들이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대체장 주가에 대한 반등 없이 횡보를 하고 있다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게 시가 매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손절가를 깨지 않은 채로 주가에 대한 반등과 함께 목표가였던 35,000원을 뚫어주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필옵틱스를 통해서 12% 수익을 가져다 드렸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직접 소통을 하면서 현재 이 텔레그램을 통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리고 이 꾸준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단기 스윙 종목 역시 100% 무료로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 소통방에 대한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소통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 소통방에 대한 초대 역시 함께 해드릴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가는 경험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함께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